안녕하세요. 어제 서울의 소리에서 우리나라 정부, 윤석열 정부가 일본 정부에 핵폐수를 조기에 방출해 달라고 요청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너무 깜짝 놀라서
그 일본 아사히신문 어제 보셨죠?
예, 아, 참 너무 충격적입니다.
이게 뭐, 이게 뭡니까 도대체?
아니, 아, 저는 이 정부가 도대체 무엇을 위한 정부인지 요새 좀 의구심이 들어요.
네. 어. 네.
그리고 우리 국민이 언제부터 이 후쿠시마 오염수 핵폐수, 핵폐수를 언제 우리가 방류를 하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까?
예. 음. 음.
우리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리고 이 정부가 거짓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 하면 지난 삼월에 그 기시다 총리와 윤석열 대통령 오므라이스 회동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 당시에 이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와 독도 문제가 거론이 됐었다라는 일본의 신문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음. 맞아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게 계속 기억을 까먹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근데 그 당시 보도가 있었을 때 그 당시 대통령실과 정부에서는 가짜뉴스다, 괴담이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하는 걸 선동이다고 이야기를 했었었어요.
음. 음. 일본의 자.
음, 바로 인터넷을 검색해 봤더니 아사히 신문에 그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십팔 일인데 그 기사 내용으로 시끄러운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게 가짜뉴스가 아니겠나, 설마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우리나라의 정부가 그런 짓을 할 수가 있겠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실제로 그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아, 그걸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찾아냈는데 어떤 내용인지 일본어 공부도 할 겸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아사히신문 데지타르 아사히 신문, 아사히신문 디지털판에 게재가 되었는데요. 이거 유료입니다. 유료. 아, 월회비를 낸 사람만 볼 수 있는 기사인데 인터넷 검색하니까 아, 누군가 화면 캡처를 올려놓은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손으로 타이핑을 했습니다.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니칸 칸케노 카이젠. 일본에서는 한일 관계라고 하지 않고 일한 관계라고 하죠. 니칸 칸케노 카이젠. 일한 관계의 개선. 카소쿠노 칸가의 교조. 가속하는 생각을 강조했다. 윤 다이토료. 윤석열 대통령이 일한 관계 개선을 가속하기를 바란다라는 것을 강조했다. 한심하기 짝이 없는데, 아, 이런 사람을 도대체 노인들은 왜 대통령으로 뽑은 겁니까? 정말 짜증납니다. 한국의 윤석열 다이토료와 주고니치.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은 십오일 코후쿠세츠라고 읽을 것 같은, 같은데 광복절 の演説で 연설에서 韓日両国は 한일 양국은 安保と経済のパートナーとして協力し 안보와 경제의 파트너로서 협력하고 交流することで 교류하는 것으로 世界の平和と繁栄に貢献できる 세계 평화와 번영에 공헌할 수 있다. と述べ 라고 말하면서 日本との関係改善をさらに加速させる考えを強調した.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더욱 가속할 생각을 강조했다. 아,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하고 식민지배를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일본과 협력할 생각만 하고 있을까요? 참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정말 답답합니다. 어, 여기 중략이라고 썼는데 너무 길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중략하겠습니다. 韓国はすでに来春に控える総選挙に向け 한국은 이미 내년 봄에 앞둔 총선거를 향해서 政治の季節に突入しつつある 정치의 계절에 돌입해 있는 상태다. ユン政権や与党内では 윤 정권과 여당 국민의 짐이죠. 에서는 当面の懸案である 당면의 현안인 도쿄전력 후쿠시마 다이이치原発の処理水放出が避けられないのであれば 도쿄전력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의 처리수 방출이 避けられないのであれば 피할 수 없다면 むしろ 되레 総選挙に悪影響が少ない早期の実施を求める声が出ている. 총선거에 악영향이 적은 빠른 시일 내에 실시할 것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국민의 짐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その意向は 그 의향은 日本側にも非公式に伝えられており 일본 측에도 비공식으로 전해져서 日本政府の判断にも影響しそうだ. 일본 정부의 판단에도 영향을 미칠 것 같다. 나라를 이 나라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 선거에서 질 걸 걱정해서 이렇게 핵 폐수를 야 니네들 방출할 거면 우리 선거에서 지지 않게 차라리 빨리 방출해라. 이렇게 했다는 거죠. これに対し 이것에 대해 야토가와와 야당 측은 歴史問題のみならず 역사 문제뿐만 아니라 のみならず処理水問題でも 처리수 문제에서도 핵폐수 문제에서도 政権批判を強める 정부 비판을 강화하고 있다. 長期化すれば 장기화되면 政局につながりかねず 정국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日韓関係は今後も政権の帰属を占う 한일 관계는 이후에도 정권의 귀추를 점쳐보는 重要な要素となる可能性がある 중요한 요소가 될 가능성이 있다. 아, 중요한 건 이 내용입니다. 이 내용. 윤석열 정부가 일본 정부에 비공식적으로 요청을 했다. 놀랍죠. 아, 이것에 대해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의 발언이나 이런 것들도 동영상으로 오늘 나왔던데요.
정부 여당이 총선을 의식해서 핵오염수의 조기 방류를 요청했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나왔습니다. 대통령실은 한일 양자회담에서 오염수 문제는 논의 않을 것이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결국 대통령실 발표와 일본의 보도 중에 둘 중 하나는 거짓말입니다.
어제 처음으로 서울의 소리에서 보도가 되었고, 어, 아사히신문 주소는 이겁니다. 여기 찾아 들어가시면 아사히신문 기사를 볼 수가 있는데 유료이기 때문에 비회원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 나라가 망가져도 너무 망가졌습니다. 노인들 어떤 대접을 받으려고 노인들은 윤석열 같은 사람을 지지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조금 고급스러운 일본어를 다뤄봤습니다.